오늘은 너무 힘듭니다. 어르신들 건강과 생활은 챙기는데 제 에너지는 이미 바닥이 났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 에너지 포션을 채우러 갑니다. 어디냐고요? 돼지고기 무한리필집입니다. 솔직히 이베리코 돼지고기 맛있죠. 몸에도 좋다죠. 근데 문제는 비쌉니다. 저는 아직 신혼초 가난한 세대. 그래서 저는 현실적인 선택을 합니다. 저렴하게 많이 실컷 먹을 수 있는 곳. 그게 바로 무한리필집이죠. 제가 자주 가는 곳은 고기살어. 이름부터가 벌써 재밌습니다. 여기 고기가 부드럽고 양념도 적당해서 진짜 술술 들어갑니다. 입안에서 고기가 녹을 때마다 저는 이렇게 외칩니다. 나 오늘도 살아남았다. 에너지를 채우려면 준비가 필요합니다. 상추, 깻잎, 마늘, 양파장, 마카로니. 이것들이 바로 제 보조 아이템. 고기라는 메인 포션에 소화를 돕고 맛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주는 친구들이죠. 강대톤으로 말하자면 고기는 영웅, 반찬은 히어로팀. 마블보다 강력한 어벤져스 식탁이 차려집니다. 불판 위에 고기가 착 얹어지는 순간 치익 소리가 들립니다. 제 심장은 동시에 뜁니다. 오늘의 에너지 충전 시작. 기름이 튀는 소리, 고소한 냄새가 올라올 때마다 도파민이 내 속에서 춤을 춥니다. Oh yeah oh yeah 파티 시작이야. 노릇하게 구운 삼겹살 한 점, 소금 살짝 찍어서 양파장에 푹 담가서 상추에 올립니다. 마늘 하나 얹고 싸서 입에 넣습니다. 첫 입에 심장이 스르륵 녹아내립니다. 이건 단순한 고기가 아니야. 이건 내 몸의 충전기야. 관객 여러분, 지금 제 뇌에서 불꽃놀이가 터지고 있습니다. 고기의 육즙이 터질 때마다 제 뇌는 폭죽을 쏩니다. 펑펑펑. 달콤한 초콜릿이 도파민을 채운다면 돼지고기는 도파민, 체력, 지력을 다 채워줍니다. 이건 암벽 육각형 음식. 이거야말로 인생 에너지 포션이다. 마카로니 샐러드랑 먹으면 고기의 느끼함이 사라지고 달달함이 들어옵니다. 양파장에 찍으면 새콤달콤함이 입안을 씻어주죠. 마늘은요? 그건 그냥 제 몸의 엔진 오일입니다. 끼끼 멈춰있던 몸이 마늘 한 점에 부릉부릉 다시 달립니다. 한 점, 두 점, 세 점. 뇌는 외칩니다. 더, 더, 더. 손은 이미 불판 위에서 고기를 뒤집고 있습니다. 옆자리에서 고기 굽는 소리도 제 노래가 됩니다. 치익 짝짝짝. 이건 고기 교향곡이에요. 저는 지휘자, 고기는 악기. 연주곡 제목은 삼겹살 심포니 제일 번. 고기를 한 점 먹고 물 한 모금 마시면 이게 바로 천국의 순환입니다. 피로가 씻겨 내려가고 근육이 다시 깨어나는 느낌. 근데요, 어느 순간 배가 불러옵니다. 불판은 여전히 돌아가는데 제 위장은 신호를 보냅니다. 그만 그만, 나 죽는다. 하지만 뇌는 말합니다. 아니야, 아직 도파민 남았다. 더 먹어라.
마지막 한 점을 구워 먹습니다. 상추에 싸서 마늘 올리고 쌈장 찍고 제 입안으로 직행. 그 순간 저는 속으로 외칩니다. 오늘도 살아남았다. 돼지고기 무한리필이 나를 살렸다. 오늘은 너무 힘든 날이었지만 고기라는 에너지 포션으로 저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. 돼지고기는 몸과 마음, 체력과 정신까지 채웁니다. 힘들 땐 삼겹살을 씹어라. 그게 인생의 포션이다. 그렇게 저는 오늘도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.